둘째 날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깨어있으라라는 주제로 이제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 깨어있는다는 게 뭘까라고 했을 때 신앙으로 깨어있기 위해서 필요한 게 있습니다. 어, 가장 기본이 되는 성경 읽기겠죠. 그리고 우리 신앙 서적이 우리의 신앙을 도움을 주기도 하고 기도와 찬양 다 필요한데, 어, 목사님도 신학자로서 지금 신학을 뭐 한 십몇 년간 공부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오랫동안 신학 왜 공부했어요? 라고 물어본다면 한마디로 대답하는 거 그런, 어, 이거입니다. 성경을 제대로 읽기 위해서. 네, 그리고 성경을 제대로 읽는다는 게 어, 신앙에서 깨어있는 중요한 그리고 기초적인 또 완성이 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읽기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예, 목사님 막내 아들입니다. 예. 아, 예, 아주 개구지게 생겼죠. 예, 뭐 땀을 흘리는 와중에서도 자기 혼자 저렇게 사진을 찍고 노는데요. 지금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이 됐어요. 예, 그래서 어, 한글도 책도 뭐 그냥저냥 읽을 줄 알고 뭐 그런 수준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정말 어, 좋은 나라예요. 한글이라는 정말 우수한 문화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글 하나만 놓고 봐도 우리 정말 어, 우리 한민족에 대한 그 우수성, 어, 자긍심을 가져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한글이 얼마나 그 우수한 문자냐면 뭐 정말 신기한 게요. 한글은 음, 대충만 적어놔도 뜻이 다 통해요. 받침이 좀 틀리거나 조금 다르거나 어, 심지어는 앞에 말과 뒤에 말이 똑같으면 중간에는 순서가 좀 달라져도 뜻이 통하는 문자입니다. 맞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한글이 어, 우리의 삶의 어떤 그런 질을 좀 올렸고 한글을 쉽게 생각하고 있지만 쉽게 사용할 수 있죠. 어, 이 친구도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일 뿐이지만 대부분의 글자를 잘 읽어냅니다. 어, 목사님 가족은 저녁에 이제 산책을, 동네 산책을 자주 가는데요. 동네 산책을 가다가 이런 문구를 발견했어요. 이게 지금 전봇대에 자주 붙어있는 문구거든요. 여러분 여기에서 요, 요 부분 있죠? 네. 요 부분 한번 읽어볼까요? 이, 이런 글자 보이, 보이는지 한번 볼게요. 반려동물과 동반 외출 시 목줄을 착용하지 않거나 배변을 수거하지 않으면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게 됩니다.
어, 중고등부에 올라와서 지금 이거 못 읽는 친구들은 없죠. 근데 이 친구가요, 어, 이 친구는 아직 좀 한글이 느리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동네 돌아다니면서 이걸 보고 전봇대 앞에 가가지고 읽고 있는 거예요. 반려, 동물화, 어, 동반 외출, 이렇게도 아니고 동반 외출, 뭐, 시, 목줄을 착용해 띄엄띄엄 읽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읽으면서 계속 제가 옆에 있으니까 어, 목사님한테 물어요. 아빠, 반려동물이 무슨 뜻이야? 이 동반 외출은 무슨 뜻이야? 읽고 있으면서 착용은 뭐야? 대변은 또 뭐야? 계속 묻는 거예요. 수거? 이거는 뭐지? 어, 이 피해는 무슨 뜻이야? 그래서 묻는 겁니다. 어, 비슷한 예시가 있어요. 어, 목사님 둘째 아들은, 얘는, 쟤는 막내 셋째고요. 둘째도 아들인데 둘째 아들은 지금 초등학교 오 학년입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어, 차를 타고 가다가요. 또 이런 문구를 발견하게 됐어요. 이, 딱 이 문구는 아닌데 이런 비슷한 문구입니다. 네. 목사님 좀 느낌을 살려서 다시 적어봤는데요. 어, 이래전 한 아파트 건설사의 건설 시공 현장에서 설계에 없는 타공 흔적이 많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현장은 이전 시멘트 양생 중에서 공정이 너무 빨리 돌아간다며 문제점을 제기한 현장 관계자가 있었습니다. 잘 읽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한테 이제 묻는 거죠. 아빠, 저 타공이 무슨 뜻이야? 흔적은 또 뭐지? 양생은 또 뭐야? 공정이 저게 뭐지? 계속 묻는 거예요. 목사님한테 옆에서. 제기는 또 뭐야? 이 두 가지 사례를 보면서 목사님 이런 질문이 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한글이 우수한 문자고 사용하기 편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글을 이용해서 문장이나 글을 읽는 거에는 크게 어려움이 없, 어, 크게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문장을 쭉 읽고 나서 이런 의문점들이 들었다면 여러분, 이거를 읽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초등학교 이 학년이 또 초등학교 오 학년이 어, 책을 잘 읽고 어, 막히는 글씨가 없이 잘 읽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걸 읽었다고 할 수 있을까? 라고 의문이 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 초등학교 오 학년만의 그러면 현실인가? 라고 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 많이 연구하고 또 많은 사례들을 접해서 정리한 이 분야의 어, 전문가가 있으십니다. 그 전문가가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한번 볼 텐데요.
독서를 독서답게 하는 것이 가장 효과가 큰 독서법이거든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초등 오 학년 여자애처럼 가정에 돌아가셔서 어, 자녀와 함께, 아이와 함께 도서관이나 서점에 한번 가보세요. 그 서가 안에 분명히 여러분의 또 자녀분의 인생책이 숨어 있습니다. 그 책 한 권 찾으시면 돼요. 그 책 한 권을 찾는 데서 어, 독서 인생이 시작되는 겁니다. 부디 어, 재밌는 책 찾으셔서 즐거운 독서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목사님 어릴 때는 중고등부 필독서에 삼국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나갈까? 삼국지라는 책이 있었어요. 그것도 꼭 읽으라고 했었어요. 근데 왜 읽으라고 했는지는 그때는 이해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삼국지 내용 잘 알고 있다고 해서 그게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뭐 유비, 관우, 장비 뭐 이름 다 알고 있고 초고 뭐, 뭐 그렇게 중국 역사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거 다 알고 있다고 해서 시험에 나오는 것도 하나, 하나 상관이 없거든요. 그런데 왜 그 삼국지라는 책이 필독서가 됐을까? 라고 궁금해했던 거죠. 그런가 하면 우리는 책에, 국어책에 보면 고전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고전을 읽으면서 뭐 이게 시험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문제도 이거 푸는데 도움을 주는 것도 아닌데 왜, 왜 필독서일까? 라고 생각했을 때 그럼 이겁니다. 언어력과 이해력. 그게 있어야지만 사람들이 문제를 풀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다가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그런 의미에서 성경은 필요 없는 책인가? 라고 했을 때 아니요. 언어력과 이해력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사람들이 도움을 받는다면 성경은 정말 탁월한 책입니다.
음, 잘 쓰이지 않는 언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읽는 것 자체가 언어력이 발전하는 훈련이 되거든요. 여러분 성경 읽어보면 성경 좀 읽기 어렵죠. 왜냐하면 평소에 우리가 늘 접하던 어떤 글이나 글자가 아니거든요. 옛날, 옛날 성경에는 뭐 가라사대, 뭐 임하시되, 뭐 이런 거 있으니까 우리 평소에 그 쓰거나 접하는 단어들이 아니거든요. 그런 것들을 계속 읽고 접해보다 보면 언어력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읽는 능력. 그리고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의 내용들을 정리해야 되잖아요. 뭐 어떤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였구나, 뭐 흐름이었구나, 누가 나왔구나, 무슨 일이 있었구나. 그렇게 정리하면서 이게 뭐냐면 어, 삼국지 쭉 읽다 보면 그 내용이 정리가 돼서 막 이해가 잘 되는 것처럼 이해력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어력 발전, 이해력 발전이라는 부분에서 봤을 때 성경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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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월한 책입니다. 어, 한번 읽어보시면, 어, 그래서 우리는 어, 성경을 추천합니다. 한번 내려볼래요? 또한 성경이 그저 이해력과 언어력이라는 부분에서만 탁월한가 하면요? 아니요. 이런 연구 결과가 있어요. 여기서 보이나? 자, 성경 읽기가 우울증 및 불안, 분노 감소에 효과적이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이게 어디에서 연구했냐면 크리스천 투데이 이거 기사에 난 건데요. 어, 이천이십일 년이 최근이라는 그, 그때 미국 베일러대, 음, 베일러대가 그, 그냥 저냥 한 대학교 아니거든요. 미국에서도 한 이백 위권 하는 대학이에요. 그냥 저 어디 막 시골에 처박혀 있는 뭐 이름 없는 그런 대학교 아니고요. 미국에서도 상위권, 순위권 안에 있는 대학입니다. 그 큰 나라에서. 그 베일러대 건강과학센터의 연구를 인용했어요. 거기서 연구를 해본 거예요. 성경 읽기를 하니까요, 피티에스 증상이 준대. 그리고 목적의식을 높여줄 수 있대요. 좀 더 넘겨주세요. 센터가 미국 성서협회를 통해서 버지니아의 리버사이드 지역 교도소에서 이걸 시행했어요. 그 프로그램. 그 해당 프로그램이 성경 읽기를 기반으로 해서 몇 가지 뭐 단계가 있어요. 그 성경 읽기를 기반으로 한 거예요. 그 읽기를 능동적이고 좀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몇 가지 단계를 나눠, 나눠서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치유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어, 목적이 이래요. 다섯 가지 세션으로 구성해서 마지막 과정은 그 수감자들이 어, 트라우마를 이겨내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이렇게 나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넘겨주세요. 어떤 내용인지.
어, 이런, 이런 내용들이에요. 수감자들이 스스로 돌아보고 다른 사람들에게 봉사할 수 있게끔 했다. 자발적으로 참여한 이백십 명의 수감자들에게 프로그램을 진행했고, 어, 절반 정도가 백인이었고, 연령대는 십팔 세에서 육십오 세 사이 다양했습니다. 평균적으로 오, 육 번 정도 수감 경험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교도소 아주 꼴통들이에요. 어, 삼 개월 뒤에 에이비에스 프로그램에 참여한 이들을 대상으로 정신건강 설문을 했습니다. 어, 대조군도 있어요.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은 백삼십구 명의 수감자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한 거예요. 어, 결과가 나옵니다. 연구 결과 프로그램을 수행한 수감자들이 불안, 분노 등의 감정의 감소를 보였습니다. 자살 생각도 사라졌대요. 낮아졌대요. 어, 동시에 대조군에 비해서 용서하는 마음, 동정심의 감정이 더 증가한 것을 보입니다. 어, 이 연구는 트라우마를 입은 사람들의 믿음에 기반한 치료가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보여주는 연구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기독교 여론조사 기관 라이프웨이도 비슷한 연구 결과를 했는데, 라이프웨이에서 일주일에 한두 번 성경을 읽는 사람이 그 효과가 미미하지만 보세요. 세 번 읽는 사람은 효과가 좀 더 잘 나타난대요. 네 번 읽는 사람은 눈에 크게, 눈에 띄게 큰 변화가 일어난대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성경을 네 번 이상 읽는 사람에게는 외로움이 삼십 퍼센트 감소해요. 거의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네, 외로움이 삼십 퍼센트 감소하고요. 분노 문제, 관계 문제, 알코올 중독 이런 거에 대한 감소함이 밝혀졌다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 대상으로 해보니까. 한 번 더 넘겨주세요. 그러니까 성경 읽기가요. 아유, 그냥 뭐 이거 뭐 시간 내서 해야 되나? 바쁜 세상에. 음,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리고 아까 그 동영상에서 전문가도 이야기하듯이 우리는 책을 못 읽는 환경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그럼 책 읽기 느긋하게 할 수 있는 뭐 사람들이 몇 명 있을까요? 학생부터 시작해 성인들까지 늘 바쁘게 살아가는 그런 와중에. 그래서 더 우울하고 더 힘들고 더 어려운데 탈출구가 없죠. 근데 그런 의미에서도 연구 결과 정말 그 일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그런 어떤 황폭함에 정말 끝까지 가본 교도소 수감자들에게서도 성경 읽기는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더라는 거죠. 효과가 있더라는 거죠. 음, 읽기가 중요합니다. 공부, 공부 잘하고, 잘하려면 읽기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열 시간 동안 학원 가는 거 그거 아무 소용이 없을 수가 있어요. 읽기가 안 되면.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성경 읽기는 정말 탁월한 책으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그냥저냥 뭐 신앙생활 뭐 이런 부분이 아니에요. 이런 부분은 기본적으로 깔고 살아요. 지금 나눠주는 거는 창세기 육 장의 본문입니다. 한번 읽어보니까요. 빨리 읽으면 십 분 정도만 하면 읽어요. 아무리 오래 걸려도. 예, 그냥 쭉쭉쭉쭉쭉쭉쭉 읽어나갑니다. 자, 받았으면 우리 제일 오른쪽 위에 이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쓰는 난이 있죠. 음. 오른쪽 위에 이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이름 쓰고요. 어, 예, 본문을 편안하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몇 가지 목사님이 팁을 전해줄게요. 읽으면서 볼펜이 있잖아요. 자유롭게 선을 그어보도 괜찮다. 자, 뭐 자유롭게 선을 그어봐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읽으면서 그런 부분이 있을 거예요. 아, 읽으면서 좀 지겨워진다 싶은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 한번 체크해 보세요. 어, 읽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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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겨워 이런 생각이 들 때쯤에 그, 그 부분을 딱 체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읽다 보면 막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도 표시를 해보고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에는 선을 그어보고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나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동그라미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하죠. 예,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그리고 본문을 읽고 나서 제일 밑에 줄에 여러분들이 그 드는 본문을 읽고 나서 드는 질문 한 가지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떤 질문도 괜찮습니다. 정말 어떤 그 어떤 질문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경 읽기가, 아, 읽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성경 읽기도 필요합니다. 차근차근히 해서 여러분, 여러분들 성적도 향상시키고요. 좋은 사람도 되고요. 세상이 큰 사람도 되고요. 되세요. 그리고 그렇게 읽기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서 성경이 정말 좋은 책입니다. 그 성경을 접함으로 해서 좀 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니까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충만한 아버지 하나님, 어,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 신앙으로 살기 위하여 또한 깨어있기 위하여 주님 주신 말씀으로 바로 서게 하시고 그 안에서 우리의 역량이 커나가고 날로 새로워져서 세상에서도 능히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와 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